노동인권회관이라고 구로구동에 있는 거기에서 이제 권인숙이라는, 권인숙 국회의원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. 권인숙 국회의원이 부천서에서 성고문을 당해서 그 배상금을 조영래 변호사가 소송을 해가지고 4,600만 원을 받아냈어요. 그 돈 가지고 구로공단 오거리에다가 노동인권회관이라는 상담소를 만드는데 권인숙하고 그 남편이 있어요. 남편도 서울대학 나온 사람인데 둘이가 부부가 미국으로 유학을 하러 가겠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들은 여기서 도저히 노동운동 전망이 안 보이니까 미국 유학하러 가니까 뭐 저보고 좀 맡아달라고 해서 제가 맡았어요. 맡아가지고 그걸 한참 하는 도중에 이제 마침 우리 선배들 그룹이 안병직, 그 다음에 지금 통혁당 사건으로 감옥 갔던 사람 두 사람이 또 있어요. 통혁당 사건의 제일 위에 두목이 김종태라는, 김종태는 영천에, 제 고향 경북 영천인데 경북 영천의 국회의원을 두 번 한 김상도 국회의원의 동생이 김종태예요. 이 사람 사형. 그 조카 김질락이 서울 문리대 나온데 그 사형. 그 다음에 이문규라는 서울 문리대 출신인데 그것도 사형. 세 명이 사형되고 네 번째가 신영복이. 신영복은 사형을 받았다가 감옥 20년 20일을 살다가 나온 사람. 나머지 두 명은 튀어가지고 북한에 가서 북한에서 해주에서 대남 방송을 계속해요. 주체사상이 무엇이냐, 박정희는 왜 망하느냐, 전두환 독재 정권을 타도하자, 이런 방송을 계속 내보내는 그 방송하는데 두 사람이 우리 남쪽 말을 가지고 계속 방송을 해요. 그 다음에 한명숙 국무총리의 남편 박성준, 이 사람이 이제 징역 15년을 살고 나왔어요. 이런 사람들이 통혁당 사건에 전부 관계된 사람들이에요. 그 외에도 많은데 제가 말씀 다 안 드리겠어요. 그래서 이런 사람들과 그 다음에 남민전에도 또 사형이 여러 명 됐어요. 인혁당에도 사형이 되고. 그런데 이 사람들이 지금 요즘에 와가지고는 전부 다 자기들은 무죄다 이렇게 하는데, 통혁당에 죽었던 김종태, 이 김질락이, 이문규는 재심을 신청 못해. 왜? 김종태는 북한의 혁명열사능에 묻혀 있어. 지금도. 혁명열사능. 김종태는 북한의 영웅칭호를 직접 진짜 영웅칭호를 받았어요. 그리고 평양 전기동차 공장이 있는데 여기 같은 기관차 공장, 그 공장 이름이 김종태 전기동차 공장으로 이름이 바꾸고, 해주 사범학교는 김종태 사범학교로 이름이 바뀌고 지금도 그대로 있어요. 그만큼 이 통혁당 사건은 대한민국을 뒤집어 엎는 간첩이 아니고 폭력혁명으로 뒤집어 엎기 위해서 김종태가 북한에 4번 갔다가 기관총부터 무기를 전부 다 가져오고 책을 자본론부터 김일성 전집 이런 책을 갖다가 신영복 선생이 당시 대학원에 있으면서 책을 이렇게 빌려준 사람, 책을 빌려본 사람은 전부 징역 2년 이상 살았어요. 그 아무 상관도 없는데 책 빌려봤다고 그것 때문에 징역 2년씩 산 사람이 많아요. 근데 이 사람들 아무도 재심하지도 못하고, 왜냐하면 그 주범이 북한의 영웅이 돼 있기 때문에 <laughs> 혁명 영웅이, 그러니까 재심해봐야 이길 수가 없어요. 일반 간첩 같으면 아 나는 그때 고문당해서 그렇습니다 하면 요즘 다 무죄가 나오는데, 그거는 따질 필요도 없이 북한의 혁명 열사 능에 묻혀 있고 북한의 영웅, 남조선 해방을 위한 혁명가로 돼 있는데, 그런데 아직까지 대한민국의 많은 사람들이 신영복 선생은 굉장히 사람이 온화한 사람이에요. 저도 많이 만나보기도 하고 제가 잘 아는 분이에요. 근데 사람이 온화해요. 저처럼 이렇게 막 광대뼈가 나오고 이렇지 않고 저 곱상하게 생겼어요. 생긴 건 자체가 부드럽고 아주 양반처럼 생겨서 젠틀하게, 말도 저처럼 세게 아니에요. 말도 아주 사근사근하게 이래 하니까 저 사람이 어떻게 그냥 혁명가냐. 근데 그런 사람이 진짜 백이 혁명가예요. 겉으로 표가 안 나요. 그래서 이 공산주의, 사회주의 혁명가는 머리에 뿔이 있느냐? 뿔이 없어요. 광대뼈가 튀어나왔냐? 안 튀어나왔어요. 아주 고상하게 생겼어요.